고린도에 갔더니 누구를 만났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났다. 그리고 그 고린도의 지방의 갈리오 왕이 유대인은 떠나라는 명령을 내렸고, 또 거기에 바울이 어떤 일을 했다? 낮에는 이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장막 짓는 일에 협력해서 장막을 지었고, 밤에는 복음을 전했고, 또 안식일에는 회당에 가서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복음을 증거한 줄 믿습니다.
장막. 아멘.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증거했는데 이 말씀을 듣는 고린도 교인들이 많았고, 반면에 이 말씀을 듣기 싫어해서 바울을 잡아가지고 법정에 세운 유대인들도 있더라. 그래서 이 갈리오가 바울을 법정에 세워서 하는 말이, 너희가 어떠한 잘못이 있거나 혹정이 있으면 내가 간섭하겠지만 너희 법에 따라서 싸우는 것이면 내가 관여하지 않겠다 하고 쫓아냈어요. 그러자 이 오늘 바울에 등장하는 고린도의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새로운 이름 이 한 사람을 잡아서 법정에서 때리더라. 때리더라. 그때 갈리오는 관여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오늘 17절에 정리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바울과 생활하면서 바울의 신앙과 믿음과 바울의 모든 과정을 다 보면서 이제 복음을 배웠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말씀을 전할 텐데, 바울의 훈련 시키는 장면이 나와요. 바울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훈련시키고 교육시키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떻게 교육시키고 어떻게 훈련시키다는 내용은 매뉴얼은 없어요. 그런데 바울이 어떻게 훈련을 시켰냐면, 바울은 어떠한 매뉴얼을 가지고 아침 8시에 일어나고, 그 다음에 오전에는 일을 나가고, 점심에는 밥을 먹고, 오후에 또 다시 일을 나가고, 일을 마친 후에는 저녁을 먹고, 또 저녁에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쉬었다가 2부 강의를 하고, 또 쉬었다가 3부 강의를 하고, 졸리니까 자고, 그 다음날 또 어떤 일을 하고, 이런 매뉴얼이 아니라 바울은 몸소 행함으로 실천함으로 간접적인 훈련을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과 같이 생업을 하면서 집에 거하면서 바울의 행동을 잘 지켜보았고 말씀을 통하여 잘 들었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씀을 잘 차곡차곡 전해 들었다. 그래서 나중에 후에 이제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바울의 일이라면, 그리스도의 일이라면 생명이라도 목숨이라도 내놓을 정도의 헌신적인 사랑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기까지는 바울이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만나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지는 않았어요. 본을 보였기 때문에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바울의 삶을 통하여 신앙을 전수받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언제든 신앙의 선배는 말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기 전에 본을 보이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바울이 이제 아덴에서 어디로 갔다?
고린도.
고린도에 갔어요. 고린도 지방에 갔는데 고린도 지방은 어떤 곳이냐? 거기는 상업도시요, 항구도시야. 그렇게 되니까 거기에는 로마 사람, 헬라 사람, 중동 사람이 많이 무역을 하게 되고, 이제 무역을 하게 되므로 상업 중심이니까 상업 중심 지역으로 돈이 많이 돌아다니는 곳이었다. 돈이 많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돈이 많고 부유하게 되고 시간이 많게 되면 사람들은 향락과 음란을 즐기더라. 여전히 향락과 음란을 즐기더라. 그래서 아덴에서는 철학자가 많았지만 거기에서는 우상의 도시였고 심지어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라는 제단 앞에서 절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거기에서 바울은 그 알지 못하는 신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차곡차곡